좋은 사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이 두 분, 박효신 씨 아웃사이더입니다. 네, 우! 야, 아, 두 분 생각했던 것보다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 많이 얼어 계시진 않네요.
네.
네?
아, 네.
<laughs> 그런가요?
두 분 진짜 밝아 보여요.
근데 생각보다는 뭐 그냥 네, 정신없이 들어와가지고요.
그래요?
네.
무대에 서기 전의 느낌이랑 조금 다르게 긴장도 또 많이 다른 느낌으로 긴장도 많이 되고
네. 네. 그것만은 피해야 된다? 이런 조언 해주신 거 있으세요?
음. 뭐 글쎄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가서 겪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gasps>
네.
일단 중간만 해라.
중간?
네, 이게 튀지 말고 그리고 또 안 그래도 조금 이제 이목이 있으니까 조용히 너무 나서지도 말고 조용히 그냥 묵묵히 자기 일만 열심히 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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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계에서 한참 이제 막 활동을 하고 있던 터라 두 분도 지금 좀 갖다 부담 같은 것도 굉장히 컸을 것 같은데, 그쵸? 2년이라는 기간이 짧은 기간은 아니잖아요.
여기 있는 시간이 뭐 쉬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뭔가 다른 공간에서 다른 그런 생각들 안 하면서 좀 뭔가 좀 저에게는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서요.
네. 아우, 생각할 시간이 있을까요?
네. 뭐 생각하면서 자야겠죠.
<laughs> 생각하면서.
네, 네.
음악을 하는 입장에서 창작하는 입장에서 모두가 경험해본 일을 저도 경험해봐야지만 공감대를 형성하기 더 좋잖아요.
네. 아, 병영 체험 지금 왔다는 생각으로 또 <laughs> 앞만 봐도 지금 얼굴은 나는 병영 체험이다 <laughs> 이러고 있어요.
아니에요. 전 당연히 이제 국방 의무를 하러 열심히 왔고요. 그래서 이제 또 다 같이 경험하는 거 저도 똑같이 경험해서 그걸 바탕으로 또 이제 좋은 음악을 만들어내야죠.
아, 야. 네. 야, 마음가짐은 진짜 진짜 두 분 다 똑같으신 것 같아요. 네. 눈의 꽃 때문에 박효신 씨를 너무 싫어하는 장병들이 많았대요.
네. 아, 네.
왠 줄 아세요? 끝없이 내리는 하얀 눈. 계속 치워야 되거든요. 계속 치워야 돼요. 혹시 아세요, 그거?
몰랐습니다.
몰라, 모르셨어요?
네.
혹시 부대에서 노래 부르려 했는데 피해야 될 곡이 있다면 눈의 꽃을 꼭 피하라고 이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반면 또 아웃사이더는 군 친구들 장기 자랑할 때요.
네.
유독 그렇게 아웃사이더의 그 노래를 불러요.
그런가요? 뭔가 이렇게 이뤄냈을 때 성취감 같은 거.
네.
그래서 이제 부르기 쉽진 않지만 부르고 나면 뭔가 뿌듯한 느낌들을 갖는 것 같더라고요.
오.
그래서 저야 고맙죠.
여자친구를 위해서 혹시 랩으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랑 노래 같은 거 있을까요?
내가 세상에 태어나 자란 게 딱 하나 있다면 그건 너를 만난 것.
아, 너무 좋네요. 박효신 씨도 여자친구분 있었으면 그쵸? 달콤한 사랑 노래라도 불러드리고 올 텐데.
그러니까요. 아, 저는 근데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요?
네. 들어올 때 죄송합니다.
아쉬운 대로 저한테라도 좀 해주세요. <laughs> 혹시 바느질이나 이런 거 잘하세요, 두 분?
그럼요.
어렸을 때 실과 시간에 좀 열심히 했었는데.
아, 진짜요?
네.
잘하세요?
뭐 잘한다고는 못하겠죠. 근데 안 해본 사람이 있을까? 그래도 해보겠죠. 네,
이제 뭐 자기 이름표 자기가 붙여야 되고요.
아, 네.
다, 예, 수기도 자기가 다 써야 되고, 네, 다 해야 돼요.
네네. 괜찮네요.
네, 많은 걸 배워갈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어떻게 아셨네요? 전자시계는 또 꼭 필요하다.
네, 저희 팬분들이 팬클럽에서 사줬습니다.
네. 아, 두 분이서, 네, 시계가 꼭 필요하거든요.
네.
두 분을 위해서 핸드크림과 챕스틱, 네, 립글로스죠. 네, 입술이 트지 않고 그리고 손이 거칠어지지 않도록. 네, 자, 요거 그냥 드리냐?
네.
그냥은 또 못 드립니다. 제가 손에 테스트를 또 해드려야 돼요.
저 아까 바르고 와요.
네. 아니, 거칠어, 거칠어, 거칠어. 쫙 발라서 너무 입 쩍쩍한 거 아니에요? 팬분들이 우리 오빠 손 좀 봐. 2년 내내 21개월 내내 저렇게 윤기난 손을 오빠 돌아주세요. 오빠 화이팅요! 하고 지금 미니홈피에 글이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네.
그냥 주시면 제가 바르겠어요.
아, 아니, 안 되죠. 지금 실시간으로 또 글이 올라오고 있네요. 우리 아웃사이더 오빠 입이 생명인데 입으로 말해야 되고 입으로 빨리는 랩을 해야 되는 우리 오빠 입술 트지 않게 언니가 부탁해요. 언니가 책임져 주세요. 아, 입이 생명이잖아요. 그렇죠? 입술 트면 안 됩니다. 지금 아주 네. 네, 아우, 자, 우리 두 분과 함께 네, 두 분과 함께 이렇게 아주 윤기 나는, 네, 아주 멋진 빛나는 <laughs> 그런 군생활이 되길 바랄게요.
아니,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네.
네, 열심히 잘 배우고 또 열심히 생활하면서요. 뭐 저도 몸과 마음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고, 또 제가 열심히 해야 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또 주무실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보내다가 예, 잘 돌아가겠습니다.
저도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것을 나눈 다음에 여러분 곁으로 돌아가서 또 좋은 활동, 좋은 음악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올 한 해도 또 새로 되게 힘차게 시작하시고요. 늘 몸 건강, 마음 건강하시면은 항상 그리고 또 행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군생활 하겠습니다.
열심히 생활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